여기 좀 별로네. 왜 이렇게 맛이 없지? 이런 불평, 불만을 자주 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을 겁니다. 모처럼 오랜만에 친구들과 식사 자리에 앉았는데 대화가 시작되자마자 이런 말이 튀어나오죠. 여기보다 예전에 갔던 세모네모 식당이 훨씬 맛있네. 왜 여기로 왔지? 혹은 요즘은 뭐 해도 다 마음에 안 들어. 사람들이 예전 같지 않아. 이런 대화를 들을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지기 시작하죠. 불평과 불만이 대화의 중심이 되는 자리에서는 즐거움은 금세 사라지고 그 자리가 부담스러워집니다. 우리는 그저 무심코 대화를 이어가지만 그런 부정적인 말들이 우리 감정에도 스며들기 시작하는 것이죠. 오늘은 이렇게 불평과 불만을 자주 늘어놓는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우리 자신을 어떻게 보호할지, 그리고 그들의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이 건강하게 관계를 관리하고 긍정적인 삶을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그 속에서 다양한 감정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자주 마주하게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불평과 불만을 끊임없이 늘어놓는 사람들이죠. 예를 들어, 여기 음식은 왜 이렇게 맛이 없지? 요즘 사람들은 왜 이렇게 변했을까? 나는 항상 운이 나쁜 것 같아. 이런 말들이 오가면 대화는 점점 무거워지고 마음에 쌓이는 피로는 커져갑니다. 이런 대화 속에서 우리는 점점 마음을 소모하게 됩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은 항상 자신의 문제를 외부 탓으로 돌리고 쉽게 바뀌지 않는 현실을 불평하지만 정작 변화하려는 노력은 하지 않죠. 아무리 노력해도 달라지지 않아라는 말들이 반복될 때 우리는 그들의 무기력함을 나도 모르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현실에 대한 불만이 커지고 점점 긍정적인 가능성을 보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부정적인 영향은 우리가 계속해서 느끼는 불편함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항상 불평이 섞여 있다면 그 불만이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아무리 작은 불만이라도 그것이 반복되면 결국 삶을 바라보는 시각까지 어둡게 만듭니다. 사실 우리 삶에서 모든 걸 통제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에 집중하느냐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고 그 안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사람들은 늘 문제만을 강조하고 그 문제를 통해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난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을까 라며 세상을 원망하거나 모두들 나를 이해하지 못해라고 자신을 피해자로 만들곤 하죠. 이런 말들에 자주 노출되다 보면 우리도 비슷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낙담이 자리 잡기 시작하고 스스로를 믿는 마음이 점점 사라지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에게 끌려가서는 안 됩니다. 그런 부정적인 감정에 물들기보다는 우리의 내면을 보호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실 불평과 불만을 반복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계속 이어가야 한다면 그로 인해 우리는 더 많은 마음을 소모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관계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의 정신적 건강을 지키기 위해 더 적극적으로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하죠. 불평과 불만이 가득한 대화에서 물러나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의 흐름을 바꾸는 작은 노력도 도움이 됩니다. 불평하는 말들이 오갈 때마다 그저 듣기만 하는 대신 긍정적인 주제로 전환하는 연습을 해보는 거죠. 그런데 요즘 좋은 일이 생기지 않았어? 혹은 그래도 이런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와 같은 작은 변화로 대화를 건설적인 방향으로 바꿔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이렇게 대화의 주도권을 쥐기 시작하면 상대방의 부정적인 생각이 나에게 미치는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부정적인 사람들로부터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 자주 만나고 있는 사람이 항상 불평과 불만만을 늘어놓는다면 만남의 빈도를 줄이거나 거리두기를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주변 사람들의 감정을 흡수하기 때문에 긍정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결국 주변 사람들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으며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감정이나 태도가 우리의 생각을 바꿔놓기도 합니다. 불평과 비난만을 반복하는 사람들과의 대화는 그저 소모적이고 건설적이지 않으며 결국 우리 자신을 낮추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나를 더 긍정적으로 만들어줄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며 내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의 주변에도 항상 불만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 우리는 불필요한 마음을 소모하기보다는 나를 더 긍정적이고 활기찬 방향으로 이끌어줄 사람들과 더 가까워져야 합니다.
불평하는 사람들에게 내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관계에 집중하세요. 우리는 살면서 불평과 불만이 가득한 사람들과 자주 마주하게 됩니다. 그들의 부정적인 태도와 말들은 우리에게 무의식적으로 감정의 전염을 일으켜 결국 우리 삶에도 나쁜 영향을 미치죠. 하지만 우리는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사람들로부터 벗어나는 방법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긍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주변의 긍정적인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며 그들의 밝고 긍정적인 생각을 받아들이세요. 우리의 미래는 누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느냐에 크게 달려 있습니다. 두 번째, 내 마음을 보호하세요. 부정적인 대화에 얽매이지 않고 내 정신적 건강과 마음을 보호하세요. 자신을 긍정적으로 만들어줄 관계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 세 번째, 긍정적인 가능성을 발견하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아내는 연습을 하세요. 문제 속에서도 가능성을 찾고 새로운 해결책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느낀 불편한 감정이 있었다면 그것을 무시하지 마세요. 그것은 내 삶의 마음을 소모하는 관계에서 벗어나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유로워지고 여러분의 삶을 긍정으로 가득 채우세요. 결국 누구와 시간을 보내느냐가 우리의 미래와 행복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여러분이 불평불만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풀어갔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